저도 이제 그 관세사 시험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처음 그때 준비했을 당시가 거의 한 십일월에서 십이월쯤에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강의를 막 듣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렇게 치면 이 차 준비보다는 저는 이때는 이제 일 차만 했을 시기였겠죠. 그래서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일월, 삼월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저는 사월에 일 차가 있었는데 진짜 이렇게 해서 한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그냥 일 차가 사실 붙었어요. 그래서 그때가 회계가 처음 들어온 시기였는데 약간 운이 좋아가지고 갑자기 붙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알, 알죠. 우리 이 차는 어때요? 텀이 굉장히 짧아요. 그때는 또 칠월이었는데 요즘 이제 유월쯤이죠. 그래서 이, 삼 개월이니까 그때 이제 이 차를 처음 펼쳐들었죠. 그래서 뭘 알았겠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저는 이제 여유 있었죠. 왜냐면 시험은 저의 목표는 저는 유예받아서 내년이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원래 무역학을 전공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무역 영어 자격증도 갖고 있어가지고 약간 그냥 좀만 하면 되는 시험인 줄 알고 사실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시작을 해서 일 년이 더한 해가 왔는데 유예를 받아서 저는 바-, 붙을 줄 알았더니 이게 그 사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유-, 유월부터 시작해서 다음에 유월까지 일 년을 해봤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이 네 과목, 이 차 네 과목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시험에 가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썼는데, 아무리 막 열심히 써도 어, 과락이 나더라고요. 근데 평균은 되게 높았는데 저는 관세평가에서 좀 과락이 났었어요. 계산 문제가 좀 나오면서. 그러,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어떻게 돼요? 이때 되면요. 결국에는 빈털터리가 된 거죠. 전 다시 시작해야 되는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왜냐면 저의 기억에는 아, 나는 분명히 삼, 사 개월만 일 차가 붙었으니까 그렇다면 나는 이제 동차야 라고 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그 삼월인가 일 차를 봤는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게 일 차에서 떨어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음, 막 도망치고 싶어요. 너무 창피하기도 했고 저에 대한 뭔가 그 신뢰가 막 깨지면서 아, 내가 이 일, 이 년을 왜 이렇게 허비했지 하면서 이 시험 하지 말아야겠다 하면서 막 그때 막 제주도로 막 도망가서 한 삼, 사 개월 동안 방황하다가 그 제주도에 가면은 또 관세사무소, 관세법인 많이 있거든요. 그 항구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참 막 놀러 다니다가 갑자기 택시를 탔는데 시내를 지나가다가 그냥 이렇게 창문에 갑자기 봤는데 웬 무슨 관세사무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갑자기 생각을 했죠. 그때가 또 이제 칠월이었는데 어, 뭐지? 그래서 아, 참, 맞다. 내가 원래 저 시험 준비하라고 했는데 여긴 제주도구나. 막 여기는 이제 관세사들이 많겠네 하면서 갑자기 다시 그러면 진짜 한 번만 진짜 마지막으로 내가, 왜냐면 이때 과락이 났으니까 좀 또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해에 가가지고 그냥 다시 그때는 이제 진짜 동차로 일 차랑 이 차랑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저도 전체적인 수험 기간은 굉장히 길었던 케이스. 그래서 우리 시험이라고 하는 게 그 일단 특징이 오래 한다고 해서 일단 되는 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제 마지막에 진짜 정말 죽기 살기로 정말 독하게 정말 해가지고 된 거긴 하지만 저랑 같이 시작했던 그 공부 같이 했던 사람이 있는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그 관세사 시험에 합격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떠났어요, 이 시험을. 그래서 보니까 오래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왕 하려면 정말 마음 먹고 진짜 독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지금 제가 전 이제 지난 일이니까 그렇게 막 일 년, 이 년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사실 저 그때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소중한 일 년을 조금이라도 빨리 합격을 하려면 그냥 조금 미리미리 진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뭐 아마 전업으로 진짜 공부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정말 기회이고요. 근데 또 직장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직장인 분들은 워낙 절대적으로 공부하는 시기가 시간이 짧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요 시간을 이제 지나면서 보니까 물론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에서 당연히 놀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그걸 다 공부에 투입하는 건 맞아요. 근데 내가 부득이하게 정말 공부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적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내가 진짜 주어진 시간 안에 집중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이때 공부할 때는 좀 약간 그런 숫자에 연연했어요. 그러니까 자리에 앉아있는 시간. 그래서 막 그 공부 항상 하루에 저도 일기 쓴 스타일은 아닌데 항상 그 공부 일지는 썼어요. 내가 오늘 뭐 했고 몇 시간을 공부했는지를 썼었는데 찾아보면은 이때 막 진짜 했던 게 막 하루에 막 열여섯 시간을 제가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때 마지막에 이 동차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사실 아침에 막 운동도 했고요. 그리고 대신에 열여섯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막 열두 시간 이내로 공부했지만 굉장히 이때는 그냥 숫자만 그냥 계속 집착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공부 일지를 쓰더라도 내가 앉아있는 시간과 집중할 시간을 한번 좀 체크를 해주세요. 그래서 나의 좀 집중도를 끌어올릴 수 있게. 그래서 억지로 앉아있기 마시고 좀 공부하다가 힘들고 집중이 안 되면 좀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고 해서 나의 컨디션을 어쨌든 집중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억지로 앉아 있어봤자 시간만 가고 몸만 지치니까. 그리고 이렇게 나가 있는 동안에도 바깥에서 바람을 쐬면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유튜브를 보라는 게 아니라 밖에서 이제 바람 쐬면서 머릿속으로 그냥 공부했던 것들 한 번씩 천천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바깥 바람 쐬고 들어가서 책 펼치면은요, 또 다시 또 집중도 되고 내가 밖에서 reminding 하다가 기억나지 않는 키워드를 그때 찾으면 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진짜 마음을 정말 단단히 굳게 먹고 최대한 빨리 합격하는 거를 목표로 잡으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